어, 나, 나 근데 너무 미간 아파. 인상 안 쓰게 해. 미간이 자꾸 웅크려져. 근데 테이프 붙여야 되나? 어, 왜 이렇게 인상을 쓰지 오늘? 어, 미치겠네. 어우, 정말. 아, 이거 인상 너무 써서 미간 아픈디? 채팅이 인상 쓰게 만들어. 표정이요? 풍부한 편이지 않나? 이 정도면? 저 사람들이 저 만나면 다 만화 캐릭터 같다. 걸어다니는 만화 캐릭터 같다. <laughs> 사람이 신기하다고. 음. 만찢냐? 어? 나루호도 만찢냐네. 사장님 피셜 비실이라니. 씨. 개그 만화인가요? 그러니까 무슨 만화라고는 말 안 했어요. 마린? 어? 마린 귀엽겠다. 마린 귀여운데. 테란이요? 아니 그 마린 말고! 뭔 출격 준비 끝이야. 아니야. 그 마린 아니야. 아니 원래 인상 안 썼는데 채팅 보다 보면 인상 쓰게 돼. 할, 핥으면 펴짐? 어, 저 또 인상 썼어. 아, 너 채팅이 너무 인상 쓰게 만들어.